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바로 라이더 모바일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전에 이거 한번 뽑아서 해봤을 때는 어, 그리고 잘 되긴 되더라고 이게. 오케이. 그 다음에 가서, 아! 뭐냐 이거 버그냐? 이거 가고 있는 게 왜 앞으로 쏠리, 쏠리면서 죽어? 자, 바로 가기. 오케이, 나이스. 네 바퀴 돌았고. 그렇지. 바로, 바로 가고. 아, 죽었다. 안 돼. 자, 가보도록 하죠. 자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오케이. 그 다음에, 어, 오, 안 돼, 죽었다. 자, 한 번 더. 그 다음에, 가고, 가고. 자, 그 다음에 가고, 네 바퀴 돌았고요. 이어서 가고, 어, 뭐야. 이거 껴가지고 죽었어. 우와. 자, 이어서 가기. 그 다음에, 이렇게 가고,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쭉 가면서, 오케이, 나이스. 두 바퀴. 오케이. 그 다음에, 가고, 오, 가고, 아.
가고, 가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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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죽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짧게 해봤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요, 구독하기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모바일 게임 컨텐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